안녕. 오늘은 한국에 도착한 지 셋째 날.
그래?
그래서 지금 한국에 이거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 지금 막 하라고 문자 계속 오고, 그치?
음.
그래서 마스크 하고 나왔어요. 오늘은 드라이브 하면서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.
오빠 나한테? 나 오빠보다 더 서울 사람인 것 같은데.
사실 저도 서울에 안 살아서 몰라요. <laughs> 몰라서,
그래, 같이 알아보면 되지.
그래서 일단은 드라이브 가자.
운전 잘해?
알았어. 안전운전 합시다. <laughs> 오케이, 이제 출발할게요.
놀러 가자. 놀고 싶어.
가자. 오케이, 이제 출발할게요.
화장실 자자, 제발.
<laughs> 화장실. 여기 있어? 빨리 갔다 오자.
기다릴 수 있어?
오케이. 안녕. 재밌게 놀아.
조심, 여기 핸드폰도 있어?
오케이. 오, 응? 예쁜 것 같아? 오, 신기하네. 나도 여기 처음 와보지.
어디, 여기 갈까 아니면
밖으로 일단 한번 나가볼까? 오케이. 나가보자. 잠깐만. 이제 뒤 돌아봐봐. 이거 보니까 어때? 보니까 어때?
그치?
너무 커.
너무 커. 난 항상 내가 큰 줄 알았어. 키 큰 줄.
<laughs>
근데 여기 보면 작아. <laughs>
어? <laughs> 옆에 보면 안 돼. 잠깐만. 이제 뒤에 봐봐.
우주선 같아. <laughs> 우주선 같아.
뭐라고? 우주선?
어. 아. 오빠는 어때, 이거 보면?
이거 보고 너무 커. 이거 신기해. <laughs> UFO 같아.
오, 너무 커. 이게. <laughs> 어, 지금.
<laughs>
오빠 말하는 완전, 완전, 와, 신기해. 신기해. 어.
서울 좋아?
너와 나의
<laughs> 카페 가볼까?
응?
오케이. 가자.
오빠 여기 가보고 싶어?
아니, 리나 가보. <laughs>
어, 나 그냥 들어가고 싶은데 바로 바로 여기야.
들어가 보자. 그럼. 꼭 안 먹어도 되지.
어.
오케이, 가자.
아, 조금 더 아니 좀 고급스러운 거, 나랑 안 어울리는 거.
아, 밖에 보고 싶어? <laughs>
들어가 볼까 잠깐?
그래, 들어가 보자. 오, 배고파. 우리 배고프지? 돈가스. 돈가스. <laughs> 일단 빨리 먹으러 가자. 배고프다. 가자. <laughs>
음.
마라탕을 한번 먹어보겠어. <laughs> 아,
오.
그래서,
뭐 근데 먹어본 적 있어? 뭐 들어가야 되는지 아니면
몰라. 여기 안 먹어봤어.
음.
그래서 처음이야.
아, 근데 여기 말고 뭐 다른 데에서?
다른 데서 한번 먹어봤지.
응. 오.
음,
이거 뭐지? 소세지?
어, 맛있어 보여. <laughs>
<laughs> 이것도 넣어야지. 이건 버섯.
음.
그리고 이건 면.
음.
이건 아마 조금만. 맛있겠다.
<laughs>
이것도 한번 해볼까?
어.
이거?
어, 여기.
이거? 이거?
이거 하나? 어.
브로콜리.
어. 오, 떡이야? 이거? 음.
응? 5,900원.
오빠 완전 더 많이 넣을 수 있었는데.
모르겠어. <laughs>
어, 응.
이제 가면 돼.
필요 없지.
<laughs> 오케이?
맛있겠다.
오.
아, 배고팠어. 음. 어, 오빠가.
오케이, 갔다 올게. 오, 마라탕 왔어.
음.
<laughs>
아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자.
음, 맛있네.
맛있어?
음. 좀, 조금 아직 못 먹어본 맛인 것 같아.
처음 먹어보는 맛이야?
음.
음.
좀 약간 좀 익숙한?
음?
약간 뉘앙스 다른?
<laughs>
<laughs> 음. 음. 이거밖에 없나?
더 달라고 할까? 소스 더 필요해?
어, 조금.
오케이.
오빠 덕분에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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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잘라줄까?
괜찮아. 음,
<laughs>
너무 배고파서, 너무 배고파서 더 맛있는 것 같아.
그래. <laughs> 알았어, 나도 이제 먹어야지. 오케이.
오빠도 이거 먹어.
음.
아, 여기 사진 찍어야겠다. <laughs> 네? 우리 먹기만 했지.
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밖에 구경하고 먹기만 했지.
잘 먹었어. 음,
먹을 거 너무 많지? 먹어볼 거.
첫 끼여서 그냥 맛있었어.
맛있었어? <laughs> 하루에 하나씩 먹고 싶은 거 먹자?
먹어봐야 될 거 많지.
많지.
오늘도 많이 팠어.
많이 봤어.
언제 먹지?
내일 또 먹자.
알았어.
알았어, 우리 이제 집에 가자. 안녕. 응.